안녕하세요. 재무제표 파헤치기의 잔돈사냥꾼입니다. 이번에는 대한항공의 두 번째 시간으로 재무제표 측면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 보시죠. 우선 영업이익을 살펴보면은 다음과 같은데요. 영업이익이라는 것은 어, 본업에서 비용을 빼고 남는 돈이 얼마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절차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일 조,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는 십이 조, 이렇게 십 조를 넘어서는 매출액을 기록했는데, 이번 이천이십 년도 어, 잠정 실적을 나온 걸 보면은 어, 매출액이 약 칠 조밖에 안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반 정도는 아니지만 거의 한, 한 사십오 퍼센트에서 한 사십칠 퍼센트가량 어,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에 따라서 영업이익은 어떠한 추이를 보이는지를 살펴보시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까지 지속적으로 영업이익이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출액이 크게 하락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업이익이 하락한 것은 그만큼 회사의 영업이익률이 떨어진다는 뜻이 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영업이익률이 이천십육 년에는 구 점 육 퍼센트를 찍었다가 이천십구 년에는 이 퍼센트밖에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올해, 올해가 아닌, 아, 장, 이천이십 년 기준에 이번에 잠정 실적이 나온 걸 봐도 약 삼 점 이 퍼센트밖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사업을 한다고 치면은 만 원을 팔았을 때, 만 원의 제품을 팔았을 때, 어, 제 손에 쥐어지는 돈이 삼백이십 원밖에 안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만큼 회사가 운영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지금 영업이익률은 굉장히 낮고 안 좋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한항공의 매출액 대비 유무형 자산의 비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까지 아까 매출액은 설명을 드렸고요. 그에 비, 대비해서 어, 유형자산은 얼마만큼이 있는지 그리고 무형자산은 얼마만큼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유형자산의 경우에서는 백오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는 백오십육 퍼센트, 백육십팔 퍼센트, 지금 이천이십 년도 작년에는 이백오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유형자산, 어, 뭐 대부분이 비행기겠죠. 이 비행기의 가치가 매출액보다 일 점 오 배에서, 어, 최근에는 이 점 오 배까지 오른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음 무형자산을 보면은, 어, 전체 매출액 대비 뭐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고 있고 뭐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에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유형자산 비중이 높다면 뭐가 발생하죠? 바로 감가상각이 발생합니다. 감가상각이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그 기업의 단기 순이익에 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회사가 이 가지고 있는 유형자산을 백 퍼센트 활용하면은 괜찮겠지만, 만약에 유휴, 이렇게 놀고 있는 유형자산이 많다고 하면은 감가상각만 계속 발생하게 되고 그것은 고정비 역할을 하게 되므로, 어, 차후에 그 기업의, 어, 영, 어, 영업이익이나 뭐 단기 순이익에 굉장한 마이너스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항공의 피이 레이쇼와 이피에스인 주당 순이익 그리고 이비 에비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어, 이 막대 그래프인, 어, 주당 순이익을 보시면 이천십육 년도에는 마이너스 사천육백 원이 해당되고 이천십칠 년을 제외한 나머지 연도 모두, 어, 주당 순이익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주가 본인이 산 주식으로 실제로 벌어들인 돈이 마이너스라는 겁니다. 돈이 깎여 들어갔죠. 이천십칠 년도에만 플러스 오천오백사십육 원을 기록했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연도에는 P ratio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플러스가 돼야지 P ratio가 계산이 될 수가 있는데 값 자체가, 주당 순이익 자체가 마이너스가 됐기 때문에, 어, P ratio를 예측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꼬깔콘 모자 형태로 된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비 에비타를 보더라도 이 수치가 점점점 낮아져야지 회수할 수 있는 기간이 짧아진다는 뜻이 되는데, 지금 이천십육 년 오 점 삼이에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십일 점 이칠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다는 것은 점점 더 이 회사가 돈을 못 번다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지금 이 회사가 실제로 돈을 벌고 있냐 없냐라고는 질문을 받았을 때는, 어, 절대 못 벌고 있다라고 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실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어, 파란색 줄인, 어, 꺾은 선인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먼저 살펴보면은, 어, 다행히도, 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지속해서 플러스가 나고 있고 그 당기순이익 대비, 어, 더 큰 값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제가 매번 매 시간마다 말씀드리듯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당기순이익보다 크거나 비슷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크게 차이 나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 이 회사에서 갖고 있는 유형자산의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그게 왜 연관이 있냐고요? 유형자산이 많이 크다는 것은 감가상각이 엄청 크다는 뜻이 되고, 이 회사가 일 년에 발생하는 감가상각비가 일조가 넘어갑니다. 근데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는 감가상각을 빼지 않고 다시 더해주죠. 왜냐하면은 실제 현금 흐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업활동 현금 흐름과 당기순이익이, 어, 이렇게 차이가 크게 나는 형태를 볼 수 있는데요. 문제는 당기순이익이 계속해서 마이너스, 이천십칠 년만 제외하고 계속해서 마이너스인 것은, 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굉장히 안 좋다라는 뜻이 되고, 아무리, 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큰 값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이 당기순이익 자체가 마이너스라는 것은 안 좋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활동 현금 흐름, 즉 영업활동으로 번 돈으로 유.무형 자산을 취득할 수 있는 금액만큼을 벌었느냐라는 질문에는 그렇다고 답할 수가 있겠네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유.무형 자산 취득액보다 큰 것을 알 수 있죠. 이 값, 위의 값들이 아래 값보다 다 큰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만큼 영업활동으로 벌어들인 돈으로 유.무형 자산을 취득할 만큼의 돈은 벌어들였다 라고 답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 년도 삼 분기 말에, 어, 기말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약 구천백억 원 정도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계속해서 마이너스라고 보여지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플러스, 그리고 투자활동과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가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마이너스라는 것은 이 대한항공이라는 회사가 돈을 갚아나가고 있다는 뜻이 돼요. 그 돈을 빌린 당사자가 뭐 은행이건 아니면은 뭐 사채건 뭐 어떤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텐데 점점 더 갚아나가고 있다는 뜻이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신경 쓰이는 것은 이천십오 년도에는 약 삼 조 가까이 돈을 갚았죠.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얼마 갚았죠? 일조 사천억 원만 갚았습니다. 이 갚아 나가는 돈의 흐름이 감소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의 창출 능력이 조금씩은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 회사의 유보금이 많은지 적은지, 그리고 돈을 잘 버는지 못 버는지에 따라서 기업은 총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 사분면에 보시면은 회사 유보금이 많으면서 돈을 잘 버는 기업이라고 칭할 수 있는 기업들이 해당되는데요. 뭐 예를 들어 삼성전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회사 유보금이 적지만 돈을 잘 버는 기업이 있을 수 있고, 회사 유보금도 적지만 돈도 못 버는 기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C 기업이고, 마지막이라, 마지막으로 D 사분면에 있는 D 기업은 돈 못 벌지만 회사의 유보금은 많은, 뭐 과거의 영광을 안고 사는 기업들을 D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희는 지금 A 기업 또는 B 기업을 찾아서 어, 그 기업에 투자하고 함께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회사 유보금은 없지만 돈을 잘 버는 회사는 앞으로 회사 유보금이 쌓일 가능성이 높고요. 회사 유보금도 많으면서 돈을 잘 버는 기업은 thank you인 거죠. 근데 C와 D에 있는 기업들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회사의 유보금이 많건 적건 돈을 못 번다는 것은 그 회사의 그 주된 영업활동으로 돈을 못 번다는 뜻이 되고 이 기업은 장래성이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A와 B에 해당되는 기업만을 어, 투자하고 찾아내고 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A사분면과 B사분면에 있는 기업들을 발굴하고 찾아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실제로 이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있는지, 그리고 회사에 유보된 돈이 많은지를 한번 확인해 보고자 제가 순영업자산과 순비영업자산을 반란해 봤는데요. 우선 대한항공의 순영업자산은 영업자산과 영업부채를 뺀 값을 말합니다. 순영업자산이 얼마죠? 약 오조 삼천억 원인데요. 이 오조 삼천억 원이라는 돈을 굴려서 이 돈을 투자해서 당기순이익 얼마죠? 이천이백팔십일억 원의 순, 손실을 냈습니다. 순손실을 냈기 때문에 이 돈으로 마이너스를 쳤다는 거죠. 그만큼 이 대한항공은 실제 영업하는 자산으로 이익을 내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가 얼마만큼의 이익잉여금이 유보되어 있는지, 이 회사를 다 갖다 팔고 빚을 다 갚으면은 실제 이 대한항공이라는 회사가 갖고 있는 비영업 자산의 금액이 얼마만큼 되는지를 확인해 보면요. 이 비영업 자산에서 비영업 부채를 빼면 나오는 값인 이 이조 구백억 원이 마이너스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회사가 자산을 다 팔고 빚을 갚으면은 갚아도 이조가 더 갚아야 되는 돈이 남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회사에 쌓아둔 여유 자금도 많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파트 쓰리, 기업의 적정가치입니다. 기업의 주가 차트를 보면은 대한항공은 현재 삼만 원 정도에서 거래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는 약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팔천이백구십구 원까지 곤두박질 쳤지만 최근에 엠앤에이와 합병 이슈, 그리고 그 다음에 지배권 이슈 때문에 약 삼만 천팔백 원까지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에스림이라는 사경인 회계사의 적정주가 계산식으로 이 대한항공의 주가의 적정 주가를 한번 계산해 본다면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계산을 해보기 전에 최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대한항공의 알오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칠 년을 빼고는 다 마이너스입니다. 지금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알오이에 넣는 값도 마이너스를 넣어야 되는데, 이 기업이 조금이라도 잘 될 것이라는 예상을 해보고 플러스 일, 일 퍼센트를 냈다고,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냈다고 했을 때 계산을 해보면 적정 주가는 이천이백 원에 불과합니다. 만약에 이천십칠 년도와 같이 알오이가 많이 반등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오른다면은 적정 주가는 사만 오천 원으로 지금의 주가보다 더 오를 수 있다, 있는 여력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지금 주가는 조금 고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인데요. 코로나 이전에도 알오이는 마이너스를 계속해서 기록한 것을 확인했는데, 코로나십구 이후에도 항공 수요가 회복한다고 해서 알오이가 시장 기대에 부합한다고 확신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주가는 현재 고평가를 받고 있다고 확인을 했죠. 두 항공사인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 시너지보다 환율과 유가의 영향으로 지속적인 영업이익률 달성은 힘들어 보일 수도 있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보고서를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되는데요. 분기별 보고서를 통해 환율과 유가 변동 속에서 얼마만큼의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지, 얼마만큼 그것을 잘 헤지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 대한항공의 두 번째 재무제표 분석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어, 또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